사도행전 6장 8절로 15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이른바 자유민들 즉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아인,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의 회당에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할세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사람들을 매수하여 말하게 하되 이 사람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게 하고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을 충동시켜 와서 잡아가지고 공회에 이르되 거짓 증인들을 세우니 이르되 이 사람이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러 말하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 그의 말에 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거늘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아멘. 성경에서 예수님을 온전히 따랐던 그런 여러 모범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아마 스데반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스데반은 물론 사도도 아니었고 평신도 지도자였던, 그래서 일곱 집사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에 보면 그는 은혜와 권능이 충만해서 민간에 큰 기사와 이적을 행했던, 표적을 행했던 그런 사람이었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스데반이 대단한 것은 신앙과 인격이 이렇게 균형을 갖춘 조화로운 사람이었다. 그러니까 인간의 인격의 됨됨이라든지 그 능력이 조화를 이뤘던 사람이다라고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보면 신앙은 참 좋은데 인격이 좀 안 된 분들이 있고, 또 반대로 굉장히 인격적이고 사람이 성숙한데 신앙이 좀 뒤떨어지는 사람들이 있고, 그래서 이 신앙과 인격이 잘 균형을 갖추어서 성장하는 것, 그래서 그에 걸맞는 인격, 그에 걸맞는 신앙, 이렇게 신앙과 인격이 똑같이 이렇게 성숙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너무 이제 한쪽으로만 치우치면 신앙은 좋은데 인격이 안 되면 사람이 덕이 없어요. 인격이라는 건 덕인데 덕을 못 세워요. 반대로 참 덕은 있는데 신앙이 없는 사람은 이거 그냥 사람 좋은 사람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요소, 그래서 이 신앙과 인격이 이렇게 조화로웠던 사람을 꼽는다면 성경에서 스데반이 아닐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스데반이 민간에서 이제 모든 사람들 앞에서 이런 기사와 표적을 행하는 것을 보면서 시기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그 사람들이 이제 스데반을 불러다가 이제 논쟁을 합니다. 너가 옳은지 내가 옳은지 한번 이렇게 요즘 이제 뭐 정치인들이 토론회 하는 것처럼 이렇게 토론을 하는데, 이게 율법학자들이나 이런 그래도 꽤나 뭔가 할 줄 아는 사람들이 이 스데반과 이야기하는데 스데반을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스데반이 성령의 지혜가 있는 사람이니까 뭐 이게 당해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화가 난 거예요. 이게 막 이게 뭔가 꺾어보려고 했는데 꺾이질 않으니까 화가 나니까 어떤 수법을 쓰냐 하면 거짓 증인을 세우는 거예요. 거짓말 하도록 이렇게 증인을 세워서, 야, 이 스데반이 성전 헐고 이렇게 하나님을 모독했다는 말을 해라. 그거 너도 들었다고 얘기해라. 그래서 이스라엘 법에는 두 사람의 증인만 세우면 없던 일도 생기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두 사람의 그런 거짓 증인을 세워서 이제 공회 앞에서 그렇게 고소를 하게 하는 거예요. 뭐 쉽게 말해서 예수님에게도 걸었던 제목이 신성모독이에요. 똑같이 이 스데반도 신성모독으로 걸어서 공회로 끌고 가서 이 사람을 신성모독으로 걸어서, 사실 신성모독이면 이 스데반을 없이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죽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뭐 돌로 쳐서 죽이라 그랬으니까, 신성모독으로 걸어서 이제 이렇게 죽이려고 하고 막 이제 온갖 거짓 증언들을 이제 이야기하게 합니다. 그래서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해서 이 모세 율법을 폐하려고 한다라고 이 스데반이 전했다라고 이렇게 거짓 증언을 하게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도 안 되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이런 거짓 증언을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때 사람들이 스데반의 얼굴을 봤어요. 그런데 그 얼굴이 뭐와 같았다? 천사와 같았다라고, 천사의 빛과 같이 그렇게 얼굴이 빛나고 있었다라고 이렇게 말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쉽지 않잖아요. 자기를 지금 이렇게 죽이려고, 이제 사실 그게 홀이 다 보여지는 꾀라는 거예요. 나를 좀 또 신성모독으로 걸어서 예수님처럼 자기를 죽이려고 이렇게 공회원들이 협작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사실은 스데반은 알고 있어요. 그런데 자기를 그렇게 죽이려고 모함하고 거짓 증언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을 때, 그럴 때 여러분 얼굴이 어떻게 될까요?
화가 나고 <laughs> 분노가 가득 차고 이 못된 놈들, 두고 보자 뭐 이렇게 얼굴에서 화가 나야 되고 성질이 나야 되는데 얼굴이 실부락불그락 해야 되는데 아니면 야, 내가 이래다 꼼짝없이 죽는구나 라고 두려움과 공포가 가득해야 되는데 스데반의 얼굴엔 뭐가 있는 거야? 평안이 있다라는 거야. 어떤 두려움도 어떤 걱정도 공포도 없는 천사와 같이 얼굴이 빛을 나. 그 얘기는 뭐냐면 앞에서 말한 것처럼 인격적으로 자기를 모함하고 자기를 욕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그거를 오히려 저 사람들이 불쌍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동일하게 예수님 십자가 달려 돌아가실 때 예수님을 비난하는 자들에 대해서 예수님 뭐라고 기도합니까? 주님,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저들이 하는 짓을 저들이 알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렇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스데반이 그것 때문에 화나고 저들이 저렇게 떠드는 소리 때문에 뭐 힐그락불그락 할 필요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화를 내고 엄청나게 성질이 나야 될 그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스데반의 얼굴은 천사의 얼굴과 같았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영광의 광채가 날 수 있는 것, 그의 얼굴에서 영광의 광채가 날 수 있는 것은 그 영광스러운 주님을 모셨기 때문에, 그분과 함께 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의 얼굴이 나타난다라는. 그러니까 신앙이라는 건 우리가 생각하면 지식이라고 생각해요. 내가 뭘 알았고 내가 옛날에 뭘 경험했었고 이게 자기 신앙이라고 생각하는데 신앙이라는 건 뭐냐면 내 인격으로 그것이 나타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그분을 내가 내 중심에 모시고 있다는 증거가 뭘로 나타나냐면 이 얼굴을 통해서 드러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의 삶이 신앙이 그냥 그 빛 좋은 개살구처럼 그냥 알고 있는 그런 지식 정도가 아니라 정말 내가 믿는 신앙, 내가 가지고 있는 신앙이 내 얼굴을 통해 드러날 수 있고 내 말을 통해 드러날 수 있고 내 삶을 통해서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우리가 이기적인 그런 내 마음의 본능에 지배받지 않고 성령과 은혜로 충만해서 고난 앞에서도 이렇게 담대할 수 있는 믿음과 인격을 하나님 허락해 달라고 기도하고 여러분 자신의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